오늘 제가 이 십 장을 봤습니다만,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백성들을, 할 백성들을 애굽 이끌어내실 때 바로왕이, 당시 바로왕은요, 오늘날 말하면 미국과 같은 나라였어요. 막강한 군사력, 힘을 지닌 나라였어요. 이웃 나라들이 감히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그런 막강한 군사력을 지닌 나라였어요. 그리고 이 사탄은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딱 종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뭘 말하냐면요, 사탄이 하나님 택한 백성들을 죄의 종으로 딱 붙잡고 있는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이걸 하나님에게 이끌어내시는데, 여러분, 사탄은요 쉽게 안 물러납니다. 오늘 우리 그 원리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야 이들이 바로왕이 항복할 걸 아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모세는 어떻습니까? 빨리 됐으면 좋겠다. 빨리. 빨리 되면 좋겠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모세의 심정이 오늘 우리의 심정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면 빨리 되길 응답받길 바라죠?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모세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모세에게 열 가지 재앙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냥 내가 바로를 강박 완악하게 했다. 여러분, 이 말이, 이 말을 잘못 해석하면요, 하나님 바로 마음을 나쁘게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 나쁜 사람이지. 하나님 나쁜 분이지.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거 뭡니까? 은혜를 끊었다는 거예요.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안 받으면요, 완악함 그 상태로 있습니다. 구원 못 받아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구주로 믿었다는 것은 내가 판단해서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문이 열리고 받아들이게 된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는 겁니다. 근데 우리 구원을 받아도, 구원을 받더라도 우리가 영역을 향상 안 시키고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자판기 신앙.
누르면 탁 튀어나와야 돼. 응답이 돼야 돼. 아, 모세가 애굽에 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기대가 됐잖아요. 어, 야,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가 우리를 해방시키나 보다. 근데 모세가 가고부터 더 힘들어졌어. 백성들이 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저 모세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다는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사탄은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즐기며 즐겨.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이겁니다. 자, 오늘 확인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그건 어떤지, 응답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내 생각과 다르다 이 말이에요. 나는 버튼 한번 누르면 될 줄 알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가지 재앙이 있어야 바로 항복하는 거예요. 열 가지 재앙이. 열 번 눌러야 될 거를 한 번 누르고, 아, 왜 안 돼 이거? 아이고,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한 번 누르고. 자, 이렇게 하시다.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면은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응답이 될 때까지 기도하고 계속 나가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에 가르치는 거예요. 응답 될 때까지. 모세와 백성들이 만약에 첫 번째 재앙하고 나서 될 줄 알았더니 바로왕이 보시죠. 보내주도 하면서도 안 보내. 끝나니까 딱 오리발 내밀어 버리잖아요. 난 몰라 그러고. 자그마치 아홉 번이나 해서 아홉 번이나. 계속 응답할 때까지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보니까 바로왕은 고집부리다 결국 자기 자식들까지 다 죽어. 자식까지 다 죽어. 백성들의 자식들까지 다 죽어. 고집부리는 거예요. 완악한 거예요. 고집불통들은요, 가만 주변 보십시오. 영적으로 고집부린 사람은 쥐어 터지고 만신창이 되고 더 돌아서면 만신창이 되고. 자, 그래서 곰이라고 해요. 곰. 곰과면 곰 미련하다 그러죠. 얻어 터지고 뭐하고 만신창이 되고 고집 부리다 부리다가 완전히 박살나고 나서 그때서 천부지어져 손 들고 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로왕이 바로 그래요. 마지막 자기 장자가 딱 치니까 야 나가 나가 나가.
바로 왕의 장자만 죽었습니까? 자기 백성 장자들 다 죽었잖아요. 백성들 왕을 원망하는, 아이 저 자식 고집 부리다가 우리 다, 다 피해본다고. 그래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면서 말씀 순종하라. 따라가면, 자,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나를 반드시 복되게 하신다. 믿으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부터는 그때까지 계속 나가는 거야. 가다 보면은 때로는 손해도 볼 때도 있고, 때로는 억울한 일 당할 때도 있고, 눈물 나는 과정이 있을 수도 있고, 속상한 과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복되게 하신다 믿고 계속 인내입니다. 인내, 인내, 인내입니다. 인내. 하나님, 나 힘들어요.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기도 안 하면 어떡합니까? 기도 안 하면 뭘 몰라, 몰랐어. 그래서 기도하고 가야 돼. 무릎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기도 안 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관둬 버리지 안 한다. 기도하면 어떡합니까? 주여 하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성경에서 이런 비결을 깨달았어. 그래서 저는 일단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면요, 저는 그게 계속 지금까지 갑니다. 응답할 때까지. 응답할 때까지 갑니다. 믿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바로왕이 재앙 나타날 때마다 보내줄 듯 하다 끝나면 또 도로목 이렇게 계속 반복했거든요. 마지막 자기 장자 아들을 딱 치니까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손 바짝 듭니다. 이제 이게 완악한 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이걸 볼 때 특별히 가정에서 혼자 믿든지 집안에서 혼자 믿는 집들은요, 외로운 싸움이에요. 외로운 싸움. 하나님, 내 가족들, 내 집안 식구들 언제 주께 불러 주께서 부르시겠나이까? 저 지금도 우리 교인들 가정 중에서 안 믿는 남편들 놓고 기도하고 있는, 계속 계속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돌아오게 하옵소서, 돌아오게 하옵소서. 그동안에 그 집안에 기둥사로 얼굴 갖다 비벼놨어. 얼굴은 비벼놨어. 그걸 아니까 계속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그런 작전을 썼어요. 일단 나랑 관계 맺으면 그쪽에서 싫다 도망치기 전에 나 계속합니다. 결국 다 예수 믿더라고 보니까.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기독교의 인내가. 갈라디아에 보면 성령의 은혜 은사 중에서 오래 참음의 은사가 있죠. 오래 참음의 인내입니다. 인내. 여러분, 세상에 인내 안 하고 되는 게 뭐 있습니까? 이 현대 우리 지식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탁탁하면 우리나라는 외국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늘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외국 사람 우리나라 와서는 이야, 한국은 너무 뭐 그렇게 빨리빨리란 말이야. 뭐 하면 탁탁 되지 기다리는 게 없다는 거지. 그 정도로 빨리빨리 신속하게 움직이는 우리나라가 돼 있어요. 이런 우리나라 문화에서 인내한다? 안 맞는 것 같아. 안 맞는 것 같아. 신앙은 인내입니다. 인내. 신앙생활은 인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더라도 요새는 임신하면 애라 한 달 만에 낳는 집이 있습니까? 하나님 정하신 법칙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그 원리대로 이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완악한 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하나 깨달아 부딪히면서 저들이 믿는 하나님. 이 백성들이 원망하잖아요. 신하들이. 아, 보내십시오. 빨리 보내십시오. 이러다 우리 다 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아, 자식 딱 치니까 됩니까? 그때는 바짝 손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하나님 뜻이 있어요. 우리는 내가 기도하면 탁탁 빨리 되길 바라지만 빨리 되는 것도 있어요. 딱딱 기도할 때마다. 그런데 하나님 때로는 오래 걸리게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기도하는 것 중에는요, 오래 걸리는 게 있어. 지금도 오래 걸리는 게 있어. 내 생각과 속도가 좀 달라. 그러더란 하나님 하신 걸 믿기 때문에 인내하고 기다리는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고 기다리고 있지. 조급하게 내가 뭐 비겁한 수단하고 쓰지 않아요. 기다리고 있지.
이 출애굽기라든가 이 출애굽 과정 이런 내용을 보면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아니십니까? 한꺼번에 탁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이 출애굽한 백성들이 이걸 하나하나 보면서 아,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로구나. 하나님의 불신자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인들 하나님이 저런 분이로구나 하고 뼈, 뼈, 뼈저리게 각인 새기도록 하나하나 하면서 끌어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늦은 것 같지만 늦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뜻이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쭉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현장에서 모세가 하는 역할을 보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리더가 되어서 나갈 때요, 하나님 혼자 안 하게 하십니다. 가만히 보십시오, 여러분. 때로 혼자 갔지만은 왜 사람 하나 딱 붙여주십니다. 모세에게는 아론을 붙여주셨죠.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흩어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도 붙죠. 하나님 섭리하시는 손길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그저 하나님 보고 따라만 가면 돼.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만날 사람 만나게 하시고, 때로는 속도가 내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를지라도 인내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풀어가신다는 거 체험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금요 기도하는데 이 금요 기도회는 우리 한국교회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제도입니다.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같은 거는 좋은 제도입니다. 이거는 그나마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라도 수요 기도회 이거라도 있으니까 제가 이 명령을 유지해요. 이거 없으면 어떻게 하면 한국교회 그냥 뭐 벌써 한국에 다 죽었어요. 선조들이 만든 이런 것을 잘 지키며 나가면 정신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정신을 아시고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밤에 기도하실 때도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확신하게 하시고 내가 기도한 것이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며 믿음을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보면 우리 앞에 반항하는 세력들, 나빠서가 아니면 나빠서가 몰라서 자기 자신의 힘을 가지고 교만하게 떠는 거예요. 바로 왕이 바로 그게 여러분 왕이다, 내가 최고권력자다. 당시 전 세계 뭐 말하자면 최고, 내가 최고다 이러니까 안 놀라우지. 저 종들을 내보내 우리 손해본다. 안, 손해 안 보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도 똑같아요, 원리가. 여러분 오늘날도 보세요. 여러분 뭐 있는 사람들을 쉽게 포기합니까? 안 해요. 완전히 망가지기 전까지는 아, 포기 안 합니다. 보십시오, 주변에. 근데 뭐 가지면 있으면서도 주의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 대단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은. 오늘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이십.